안녕하세요, 트렌비 티비입니다. 내일 저희가 영국 센트럴에 나가서 buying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영국 현지의 분위기를 생생하게 전해드리고자 내일 외근을 나갑니다. 그래서 내일 뭐 입고 가죠? 안녕하세요, 트렌비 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국 센트럴에서 여러분들께 buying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영국적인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기대되시죠? 그럼 같이 센트럴 런던 가볼까요? 교통카드를 사겠습니다.
저희는 얼스필드에서 어디로?
얼스필드에서 워털루로, 그 다음 워털루에서 본드스트릿으로 간답니다. 본드스트릿에 명품샵이 진짜 많아서 여러분들이 재밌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특별히 영국하면 체크잖아요. 오늘 좀 영국스럽지 않아요? 오늘 촬영 같이 나오신 분은 저희 팀장님인데 어, 이 손, <laughs> 이 손 익숙하시죠? <laughs> 우리 트렌비 인스타에 이 손이랑 이, 이 반지 <laughs> 이거 굉장히 익숙하죠? 뭐 우리 착샷 이런 거 우리가 다 하고 있어요. 저희 옥스퍼드 서커스에 도착했고 갈까요? 네! 저희는 여기 도착을 했고요. 가장 먼저 갈 곳은 루이비통. 루이비통 한번 가볼까요?
Hello. Yeah, sorry. 루이비통에서 촬영 제재를 당한 후 지금 이렇게 버버리 매장으로 가고 있어요. 과연 또 제재를 당할까요? 은근 긴장되는데요. 네, 일단 들어오는데 성공은 했어요. 우와, 매장이 생각했던 것보다 넓고 정말 많은 물건들이 있네요. 저기 저 보라색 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이곳에서도 저희는 촬영 제재를 받았어요. 사진 촬영은 가능하지만 영상 촬영은 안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잽싸게 이 층으로 휴, 이렇게 직원의 눈을 피해 올라온 이 층. 자, 이제 평화롭게 촬영해 볼까요? 이 층은 옷 매장인가 봐요. 예쁜 옷들이 참 많이 있네요. 한국에 없는 예쁜 옷들이 많아서 저희가 이렇게 직접 나와 촬영을 해서 인스타그램에 꾸준히 업로드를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께 최대한 많은 상품들을 보여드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답니다. 한국에는 없지만 트렌비에는 있다! 우리 트렌비 정말 없는 게 없죠? 그리고 이곳은 버버리의 피팅룸. 식수대는 물론이고 각종 음료까지 구비되어 있어서 옷 갈아입다가 지칠 걱정 없겠죠? 이렇게 러블리한 피팅룸에서 피팅을 하기 위해 몇 가지의 옷을 가지고 왔어요. 트렌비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 의류 코너는 아동복. 클래식한 분위기를 그대로 담은 작은 옷들이 정말 귀엽네요. 앙증앙증 귀염귀염. 저희 트렌비에서 아동복 또한 만나볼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만능 트렌비, 트렌비 짱! 쇼핑 걸리면 어떡하죠? 제일 걱정되는데? 클래식을 시켰어요. 인스타그램에서 오늘 입어봤던 버버리 트렌치 코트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럼 저희 먹을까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는 조 앤 더 주스라는 카페인데 저희가 여기를 온 이유는 그래서 우리가 요- 여기에 핸드폰 충전하러 왔어. 아, 커피도 오늘따라 쓰네요. 오늘 날씨도 너무 참 쓰다.
파이널 엠디팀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구매 완료! 미션 성공! 안녕하세요. 트렌비 티비입니다. 좀 멋있죠?